지금 국민의힘은 머릿수가 모자라잖아요.
네.
국회에서 확연한 소수당이기 때문에 머릿수가 모자랍니다. 그러면은요, 머릿수가 모자라면 똑같이 머릿수로 싸우려고 하면 안 되고 머리로 싸울 생각을 해야 됩니다.
네.
머리로 싸운다고 하는 건 결국 말의 전쟁에서 이기는 거예요.
음.
정치를 구사하는 기본적인 수단이 말 아닙니까? 근데 당 지도부면요, 그 말을 하면 그래도 언론에 써줍니다.
네.
그런데 아무 말이나 그냥 관성적으로 한다고 그게 메시지가 되는 건 아니에요.
네.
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. 첫째, 정곡을 찌르거나 아니면은 두 번째, 국민의 심금을 울리거나 뭔가 마음에 가서 꽂힐 수 있는 메시지가 있어야죠.
네. 음. 음.
그런 걸 해야 됩니다. 오늘 장외 집회에서 이제 많은 발언들이 나왔겠습니다만 정말로 거기서 정곡을 찌르거나 국민의 마음에 가서 꽂히는 그런 메시지가 있었을지가 저는 좀 궁금합니다.
네. 음.
최근에 뭐 한동훈 전 대표가 앞서 저희가 다뤘던 그 대북송금 문제, 이건 방북 대가가 맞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슈 파이팅을 해서 이 대북송금 문제를 재점화시켰어요.
네. 음. 네.
그렇게 정곡을 찌르든가 아니면은 저 김영삼 전 대통령은 과거에 그 엄혹하던 시절에도 닭의 목을 비틀면 새벽에 온다고 했잖아요.
네. 음.
그 말을 듣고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그 말을 가슴에 담고 희망으로 생각을 했습니까?
그렇죠.
그런 말을 야당의 지도자들은 해야 됩니다. 그러면 그런 말이요, 그냥 아무렇게나 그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
음. 음.
맨날 며칠 고민을 해야 돼요. 밤에 잠도 안 자면서.
맞습니다. 예.
좀 그렇게 처절하게 고민하면서 머리로 싸우려는 태도를 우리 당에서 다 같이 보여주시면 저는 그래도 추풍령을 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